여러분은 혹시 한 마리의 강아지가 마을 전체의 마음을 바꾸고 사람들의 삶에 깊은 의미를 불어넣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여기 평범한 마을의 작은 광장에서 시작된 기적과도 같은 우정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모노입니다. 모노는 처음 이 마을에 나타났을 때 그는 그저 길 잃은 떠돌이 강아지였습니다. 몇 년 전의 일이었죠. 몸은 앙상하게 마르고 털은 엉망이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잃지 않은 순수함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경계심 없이 사람들을 따랐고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가족을 만난 것처럼 조용히 곁을 지켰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런 모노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한두 사람이 그에게 먹을 것을 챙겨주기 시작했고 곧 마을 전체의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노는 마을 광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곳이 그의 운명인 것처럼요. 그는 광장의 중심에 있는 낡은 벤치를 자신의 집으로 삼았습니다. 그곳에 앉아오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조용히 미소와 꼬리 흔들림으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모노는 단순히 귀여운 강아지를 넘어 이 마을의 소중한 일원이 되어갔습니다. 아이들은 학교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모노에게 달려갔고 어른들은 커피 한 잔을 들고 와 그의 곁에 앉아 잠시 쉬어가곤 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노를 보며 서로에게 미소를 지었고 안부를 물었죠. 그는 낯선 이웃들을 연결하는 말 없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노를 광장의 수호자라 불렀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마을은 더 안전하고 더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힘들고 지친 날에도 벤치에 앉아 조용히 기다리는 모노의 모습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는 조건 없는 사랑과 평화의 상징이었고 모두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은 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모두의 사랑을 받던 모노도 나이가 들었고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기 위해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모였습니다. 그날 광장은 깊은 슬픔에 잠겼지만 동시에 모노가 남긴 사랑과 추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떠났지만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노를 영원히 기억하기로 했습니다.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그가 가장 사랑했던 마을 광장에 동상을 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한 마리의 길 잃은 강아지가 남긴 위대한 유산을 기리기 위해서였죠. 동상을 만드는 동안 사람들은 모노와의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미소 지었습니다. 마침내 동상이 제막되는 날 광장은 축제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천막이 걷히자 벤치에 앉아 평화로운 미소를 짓고 있는 모노의 동상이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은 감격에 찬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모노는 이제 영원히 이 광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동상은 단순한 조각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존재가 남긴 순수한 사랑과 그 사랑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공동체의 아름다운 마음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오늘날에도 모노의 동상 옆에는 아이들이 뛰어놀고 어른들이 잠시 앉아 쉬어갑니다. 그는 여전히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고 그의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이어지고 있습니다.